오늘의 콩티엠아이는 오늘 영상 진짜 진짜 중요합니다. 어떤 서포터 챔피언을 하든 간에 서포터가 주라인이든 부라인이든 이번 영상은 꼭 끝까지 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지금까지 찍었던 이론 영상들 중에 가장 중요한 영상이라 생각해요. 처음에는 가볍게 생각했는데 이렇게 영상 찍고 보니까 중요한 정보가 너무너무 많이 담겨 있네요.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자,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라인전이 끝난 후 서포터는 뭘 해야 되나요? 라고 물어봐 주셔서 라인전이 끝난 후 서포터의 주요 역할을 여러분들에게 정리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이번 영상만 처음부터 끝까지 이해하셔도 이제 라인전이 끝났을 때 서포터가 뭘 해야 될지 확실하게 감을 잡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서포터가 라인전이 끝났을 때 해야 될 중요한 역할로는 시야 확보, 그 다음에 로밍, 오브젝트 관리, 마지막으로 팀 지원 등이 있어요. 그래서 서포터 라인전이 끝났다고 해도 그때부터 서포터의 역할이 시작이기 때문에 내가 뭘 해야 될지를 확실하게 감을 잡고 무빙을 해 주셔야 됩니다. 첫 번째로 용시야의 시야 장악할 때 우리 유리할 때 적 정글 시야 확보가 있어요. 우리 유리하기 때문에 적팀 정글 쪽의 시야를 잡아줌으로써 적팀이 어디서 올지를 파악하고 싸움을 어디서 열지 결정을 하게 되는 중요한 요소예요. 그래서 유리할 때는 이렇게 적 정글에 와드를 하시고 뭐 중요한 와드 여기 하나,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는 뭐 핑와 하나를 박아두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시야를 잡아둔 다음에 딱 다 보이는 정보를 기반으로 전투를 결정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우리가 좀 불리해. 그러면 퇴로 확보를 해야 돼. 예를 들어서 첫 번째로는 극단적으로는 우리 정글러가 딱 용 시야만 잡아줘서 강타, 스틸 시도만 하고 빠진다거나, 아니면은 적어도 최소한 여기 시야랑 여기 시야만 먹고 싸움을 여는 거야. 여기 두 개의 정보를 기반으로 여기서 다 같이 밀고 나가면 싸움을 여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싸움을 밀어둔 다음에 이런 쪽에다가 핑와를 해둠으로써 우리가 불리할 때 언제든 도망갈 수 있게, 항상 서포터가 시야를 잡을 때는 어떠한 정보를 얻어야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우리가 유리할 때는 적팀이 유리하니까 시야를 기반으로 적팀을 잘라먹는다. 불리할 때는 불리하니까 졌을 때 도망갈 곳을 미리 만들어둔다 정도로만 생각을 하시면 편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시야를 잡을 때 어디 쪽에 이제 오브젝트가 없어. 오브젝트가 없을 때는 어디에 시야를 잡아야 되냐면, 뭐 예를 들어서 사이드가 두 명이라고 치면은 잘 큰 쪽에 시야를 잡아야 돼요. 뭐 예를 들면은 우리 팀 미드 야스오가 영 킬 팔 데스야. 낯설지 않죠? 굉장히 익숙한 일이죠. 우리 미드 야스오가 영 킬 팔 데스인데 top에 가있고, 우리 뭐 top 다리우스가 오 킬 영 데스인데 바텀에 가있어. 그럼 시야를 어디로 잡아야 돼? 바텀 쪽으로 잡아야 돼요. 어차, 어차피 오브젝트가 없잖아. 그러면 다리우스가 안 잘리는 쪽으로 자리를 잡아야 되고, 그 다음에 목표가 뭐냐면 다리우스 안 잘리기 플러스 본대에 있는 미드까지 다리우스가 안전하게 오기. 만약에 이쪽에 시야가 없, 다리우스가 top에 있는데 시야가 없어. 그럼 이쪽까지 오다가 다리우스가 포커싱 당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잘 큰 사이드가 올 수 있게 해줘야 돼.
영 킬 팔 데스 야스오한테는 와드를 안 해줘도 되는 게 와드를 해줘도 죽어요. 와드를 해줘도 죽기 때문에 영 킬 팔 데스를 한 거야. 그래서 우리 야스오가 계속 죽어줄 거란 믿음을 가지고 잘크, 다리우스 쪽으로 시야를 잡아주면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시야를 잡았을 때, 자 이제 큰 타이틀 두 번째예요. 어디로 이제 서포터가 몸을 움직여야 되냐면, 당연히 첫 번째로는 오브젝트 있는 쪽으로 몸을 움직이면 되겠죠. 본대에서 오브젝트 근처로. 만약에 본대에서 바론만 있어, 또는 전령만 있어, 그러면은 미드를 기반으로 위쪽에다가 시야를 잡으면서 위쪽 근처로 움직이다가 적팀이 선 넘는다 하면은 적팀을 잘라, 잘라준다거나 이런 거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우리 팀 여기 있고 적팀이 여기 있, 적팀이 여기 있으면 이 정보를 기반으로 내가 일로 가서 레오나로 잘라준다거나 하는 식으로 플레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시야를 먼저 어디 잡을지 정하고 그 다음에 그 시야를 기반으로 어딜 잘라먹을지를 결정하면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역할. 세 번째로는 내가 뭘 해야 될지, 나라는 챔피언이 어떤 포지션을 잡아야 될지를 알아야 돼요. 뭐 예를 들어서 레오나야. 진입형 서포터, 뭐 예를 들어서 레오나, 알리스타, 노틸러스 뭐 이런 챔피언들 있죠. 이런 챔피언들은 우리 그 원거리 딜러보다 앞에 있어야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원딜 미드보다 앞에서 적팀 스킬을 맞아줌으로써 탱킹을 해주고, 여기서 이제 결정을 해야 돼요. 우리 원딜이 상대 원딜보다 잘 컸으면은 우리 원딜을 물러 들어오는 상대를 견제해주면 되고, 또는 상대 원딜이 잘 컸어. 그러면 우리 원딜 죽더라도 상대 원딜을 죽인다라는 마인드로 상대 뒷라인을 물어주면 됩니다. 자, 이게 진입형 서포터의 역할. 그 다음에 버프형 서포터가 있죠. util 서포트. 예를 들어서 뭐 소나, 룰루, 카르마 이런 친구들. 이런 친구들 포지션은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 원딜보다 뒤에 있는 경우의 수. 이거는 어떤 의미냐면 내가 우리 원딜보다 더 자르고 싶게 생겼을 때 뒤에 빠지면 돼요. 예를 들어서 소라카. 소라카랑 원딜이랑 같이 있으면 보통 소라카를 죽입니다. 왜냐? 소라카가 살아있으면 원딜 죽이기가 까다로운데 소라카를 먼저 잡는 건 쉬우니까. 이런 경우에는 뒤에 있어요. 예를 들면 소나, 소라카, 나미. 나미는 뒤에서 이더블유큐, 아, 이더블유만 써줘도 일 인분 할 수 있죠. 근데 원딜 옆에 있는 친구는 이제 룰루, 카르마, 세라핀 이렇게 씨씨를 기반으로 상대를 견제할 수 있는 친구들은 원딜 옆에 있는다. 이런 친구들은 또 원딜 앞으로 나가는 건 안 됩니다. 원딜 옆에 있거나 원딜 뒤에 있거나, 탱커 서포터는 원딜보다 조금 앞에 있거나 많이 앞에 있거나, 이런 서포터가 어떤 역할을 해야 될지를 알아야 돼요. 좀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자면 뭐 룰루야. 룰루면은 더블유를 우리 원딜한테 버프로 걸어줄지 아니면 적팀 딜러한테 변이를 걸지, 이런 거를 결정해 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내가 뭐를 할지를 알고 있어야, 한타 전에 생각을 하고 있어야 그게 한타 때 바로바로 나옵니다. 그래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아, 내가 전투가 시작되면은 팔 킬 영 대신 마이한테 변이를 써야지, 마이가 무는 아군한테 커져라를 써줘야지, 이런 식으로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고, 뭐 유미 같은 경우에는 아, 내가 전투가 시작되면은 아마 적팀 조이가 수면 맞추는 사람이 있겠지? 걔한테 미카엘을 써줘야지.
이런 걸 안 하고 있으면은 유미가 미카엘, 아니, 적팀이 조이가 재웠는데 미카엘을 그냥 들고 있는 거야. 그럼 이제 아군이 핑을 찍는 거죠. 그럼 난 슬퍼지는 거야. 그러면은 롤을 멀리하게 돼요. 나쁘지 않은데? 뭐 아무튼 그 다음으로는 이제 전투가 이제 끝날 거 아니야. 전투가 끝났을 때 뭐 bottom에서 라인전이 끝나면은 그냥 다시 바텀 가면 되는데, 이제 라인전이 끝난 후에는 다음에 내가 뭐를 해야 할지 다음 스텝을 생각을 해야 돼요. 첫 번째로 다음 스텝 생각하는 거, 우리 팀이 빠질 길을 만들어줄 때가 있어. 예를 들어서 원딜이 적팀 타워를 열심히 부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 다음에 좀 위험하게 나와요. 그러면 서포터가 앞에서 우리 원딜을 못 죽이게 견제를 해주는 거야. 그건 내가 피가 많을 때 보통 선택을 많이 하겠죠. 두 번째는 뭐냐면 내가 피가 없어. 그러면은 빠르게 집을 가. 한타를 이긴 상태에서 우리 원딜이 타워를 밀고 있어요. 서포터가 타워를 민다고 도움 될까? 그냥 레오나가 옆에서 착 하면 데미지 총 오십 들어가거든요. 그럴 바에야 집을 먼저 간 다음에 한타 끝나고 다음 전투 장소, 처음에 말했던 다음 오브젝트에다가 시야를 먹어두면 돼요. 시야를 먹어두면은 적팀이 오면 짤, 그 시야 다 제거되지 않나요? 그러면 또 집 가는 거야. 그러니까 시야를 와드를 다 써. 그 다음에 또 집을 가는 거야. 그럼 적팀이 시야를 밀고 나서 와드를 한 다음에 다음에 또 내 턴이 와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서포터는 집을 가는 타이밍이 와드가 없을 때가 제일 큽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강의 찍어야 되는데 잠깐만! 어! 어! 끝나면 안 돼. 그래서 시야가 없을 때마다, 와드석이 없을 때마다 바로바로 집을 가서 와드를 충전해야 된다. 시야석을 충전하러 집을 자주 가는 서포터일수록 잘하는 서포터입니다. 서포터는 집을 가는 횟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그렇다고 그냥 무작정 집 가지는 말고. 그런 식으로 다음 전투에 대한 정보를 쌓아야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넥서스 터지면 다음 챕터로 넘어갈게요. 넥서스가 터지는 건 계획이 없었어. 나는 한 번도 전투에 참여하지 않았는데 넥서스가 터졌네. 여기까지의 정보만 알고 있어도 게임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일 승 했으니까 이제 이 연승까지 가야겠지. 그 이 연승을 하기 위한 또 다음 챕터를 알려드릴게요. 자, 이 마지막 챕터인데 마지막 챕터가 제일 중요해. 뭐가 중요하냐면 이제 내가 오브젝트 어디 시야를 잡아야 될지도 알고 어디를 잘라 먹어야 될지도 알아. 한타 때 뭐 해야 될지도 알아. 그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거. 이 단계가 좀 이제 다이아, 마스터까지 올라갈 수 있는 가장 세부적이지만 중요한 단계예요.
환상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팀워크와 커뮤니케이션이에요. 서포터의 중요한 역할이 뭐냐면 서포터는 팀 내에서 아군한테 정보를 전달해주는 역할이야. 예를 들어서 와드를 통해서 적 정글이 어디 있는지, 또는 이제 우리 오브젝트가 언제 나오는지 그런 정보를 아군한테 전달해주는 역할이고, 오더를 전달하는 중재자 역할이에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내가 예를 들어서 오브젝트 시야를 다 먹어놨으니까 오브젝트를 먹자. 그러면 롤에서 가장 중요한 게임의 진행 방향이 결정이 되겠죠. 그걸 보통 서포터가 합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좀 팀 게임을 많이 하셨을 텐데 저도 대회 나가는 이제 게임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오더를 많이 해요. 뭘 하자, 어디 가자, 누구 자르자, 지금 빼자. 그런 거를 서포터가 제일 열심히 할 수 있는 게 서포터가 정보를 파악하는 게 주 역할이기 때문에 원딜은 씨에스를 먹고 top은 전투를 하고 미드는 돌아다니겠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정글은 정글버프 먹고 서포터는 정보 전달을 하기 때문에 그런 오더를 팀게임에서 가장 많이 맡게 되는 케이스 중 하나예요.
들리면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그래서 뭐 어떤, 아, 어떤 정보 제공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되냐. 정보 제공은 시야 장악으로 해주면 되고, 커뮤니케이션에 제일 중요한 게 첫 번째는 아군이 싸우는 걸 좀 말려야 돼. 제가 이건 진짜 꿀팁인데 아군한테 배운 건데, 첫 번째로 아군이 싸우면은 지우개 골뱅이 한 다음에 컨트롤 C로 채팅 칠 때마다 요러면은 아군이 못 싸워요. 채팅이 안 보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진짜로 덜 싸우긴 합니다. 그 다음에는 제가 최근에 겪은 건데, 채팅 치면 이길 확률 올라감? 이거를 한 세 개 복사해두고 계속 치는 거야. 그러면은 그냥 보통 웬만하면은 안 싸웁니다.
우와, 어지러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싸운다? 그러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이게 최대한의 역할이고, 제일 중요한 거, 본인한테 시비 거는 건 차단을 해야 돼요. 제일 어려운 거 알아. 나도 쉽지 않은 거 알아. 본인한테, 서포터한테 좀 공격적으로 말하는 분들이 많죠? 특히 우리 채널에 초보자분들 많이 계실 텐데, 특히 초보자 서포터일수록 정치를 잘 당하거든. 그럴 때는 그냥 뮤트라고 본인 할 거 해야 됩니다.
보라색 찾았어.
그 상황에서 내가 아니 나는 시야 잡고 룰루인데 내가 어떻게 뭘 도와줌? 이미 지고 있는데? 이런 채팅을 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걸 잘 해야 되고, 두 번째는 실전 적용. 제일 중요한 플 체크를 해야 돼요. 라인전이 끝났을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플래시 체크를 하면서 그 적팀의 그 이동기 생존 확률을 알려줘야 돼, 아군한테.
깽깽이 발로 갈까요?
뭐 예를 들어서 바루스가 삼 분에 플을 썼어. 그럼 플이 오 분이잖아. 그럼 그 이제 바루스가 삼 분에 플을 썼으면 나는 이 정보를 가지고 팔 에이디 이렇게 번역해줘야 돼요. 왜냐? 우리 팀은 아 삼 분에 플을 썼구나 그러고 까먹어. 왜냐면 할 게 많으니까. 근데 나는 이제 그거를 번역해서 팔 에이디로 한 다음에 아군한테 쳐줘야 된다. 마찬가지로 팔 분 삼십 초에 이제 미드가 돌아온다. 미드, 뭐 서포터, 정글 이렇게 플 체크를 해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라인전, 라인전에서는 그게 갱킹의 기반이 되는데 그 중후반 한타 때는 잘 큰 원딜 또는 미드의 포커싱이 이 정보를 기반으로 이루어져요.
어우, 이슬.
타겟 설정. 그래서 서포터가 그 타겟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예를 들면은 싸울 때 상대 바루스 노플임, 바루스 물죠? 또는 상대 키아나 플있음, 원딜 조심하셈, 이런 정보를 전달하면서 타겟 설정을 해야 돼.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정말 약간 슬프지만 만약에 잘 큰 키아나가 플이 있고 우리 원딜이 플이 없어. 저는 그러면 원딜 안 지켜요. 왜냐? 내가 지켜도 웬만하면 죽거든. 내가 지켜도 플이 있기 때문에 한번 변수를 만들어내고 죽이면은 안 그래도 잘 죽는 원딜이 더 쉽게 죽기 때문에 저는 그럴 때는 상대 원딜을 뭅니다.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본다고.
뭐 예를 들어서 레오나, 알리 이럴 때.
그래서 상대 원딜이 풀이 있냐 없냐가 우리 상체한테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될 거고, 우리 원딜이 풀이 있냐 없냐는 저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되겠죠. 그래서 그런 풀체크 커뮤니케이션을 기반으로 타겟 설정을 해서 내가 서포터가 시야를 기반으로 어디서 싸울지를 정한 다음에 그 싸움 내에서 내 역할을 수행을 하면서 우리 아군이 어떻게 움직일지까지를 정해주는 게 말로 하면은 굉장히 길고 어려워 보이지만 그냥 풀체크 한번 해주고 오브젝트의 시야 잡아주고 내 할 것만 하면 돼. 그게 끝이에요. 그게 내가 방금 말한 긴 일련의 과정들을 전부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정보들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내가 말이 어려웠던 이유는 뭐냐면 그 서포터가 간단한 정보들을 전달을 했을 때 오는 파급력이 굉장히 크다는 거야. 그래서 말이 어렵게 느껴지는 거지. 막상 서포터가 할 거는 내가 어디 시야 잡죠? 어? 바론 나왔네? 바론에 시야 잡아야지. 어? 나 미카엘 있네? 우리 원딜 씨씨 걸리면 풀어줘야지. 어? 나 레오나인데 적팀 원딜 풀 없네? 적팀 원딜 잡아야지. 어? 적팀 원딜 풀 없네? 팔 분 뒤에 원딜 풀 돌아오겠네? 끝이에요. 어렵지 않아요. 서포터가 어렵지 않게 좀 티어를 올릴 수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냐면 이렇게 이런 정보만 가지고도 파급력이 크기 때문에 엄청나게 큰 영향력을 서포터는 쉽게 가져올 수가 있다. 네, 그래서 서포터가 절대 쉽다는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어렵게 느낄 필요 또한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제가 오늘 드린 정보들이 서포터가 라인전이 끝나고 하는 일의 전부예요. 그냥 끝이에요. 이게 끝이에요. 서포터가 여기서 뭘 더 해주는 게 거의 없어. 진짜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있겠지만 그런 거는 이 정보들을 다 숙달하게 되시면은 자연스럽게 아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저희 채널에 진짜로 많은 분들이 서포터가 라인전 끝나면 뭐 해야 돼요? 물어봐 주셨는데 그런 분들한테 아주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자부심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좀 의미가 있다고 봐. 어, 좀 나는 이걸 빨리 찍을 거리라는 생각도 했어요. 너무 중요하다 생각해서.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제 자부심을 마지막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멤버십 개편되어서 멤버십 전용 이제 챔피언 강의 영상도 들어가니 멤버십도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뿅!